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2019년 4월 28일 일요일 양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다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죠. 4월 28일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쥐띠분들 오늘 고신 들어옵니다. 고신이라는 것은 전체적인 호래비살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어려움을 예견할 수 있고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은 건강관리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자미가 원진이 들어온 그런 일진이기 때문에 오늘은 인간의 구설시비수라든지 또한 정신적인 스트레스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매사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몸수 건강, 그 다음에 구설시비수 조심하시면서 오늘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결혼을 하신 분들이나 또 이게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상대에게 더욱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4월 28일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소띠분들 오늘 혈인 들어옵니다. 혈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오늘 몸수 건강, 몸수 안전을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일진상으로 봤을 때 일진이 충미가 충이 들어온 형국이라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오늘 타로든 일진이든 오늘은 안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오늘 더욱더 매사 안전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호랑이띠 분들 오늘 재고 들어옵니다. 재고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또 좋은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운이 좋다고 이렇게 볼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사 내가 준비하고 또 진행하는 일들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으로 살펴볼 때 일진이 인미, 미인 해당 사항은 없기 때문에 일진 자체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오늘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4월 28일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토끼띠분 오늘 1천파 들어옵니다. 천파라는 것은 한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천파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 토끼띠 분들은 매사 무엇을 하시든 간에 너무 성급한 판단을 하지 마라. 모르는 일에 승부를 걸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 같은 경우에는 지출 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 자체가 묘미, 해묘미, 해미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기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운이 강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매사 조금 이치대로 순리대로만 잘 풀어가신다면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주의하셔야 할 건 뭐냐면 내가 갑작스런 어떤 제의라든지 지출, 돈, 그 금전관계에 있어서 지출 이런 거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4월 28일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지요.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용띠분들 오늘 기회 들어옵니다. 기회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또한 뜻이 횡재수가 있는 그런 운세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재물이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어느 때보다도 특히 활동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고요. 내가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의외의 결과를 얼마든지 더 플러스 알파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진을 살필 때 일진의 미진, 진미 해당 사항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용띠분들 오늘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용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상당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준비해왔던 어떤 그런 일들, 또 결전의 날 여기에 대해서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뱀띠분들 오늘 왕극 들어옵니다. 자, 왕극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길복궁의 카드고 또한 금전 재물의 운이 강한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매사 오늘 가족적인 분위기 상당히 좋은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뱀띠분들도 오늘 자신이 진행하는 일, 준비해왔던 일들에 대해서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일진으로 살폈을 때 일진이 미사 3이 해당 사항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진 어떻다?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거기다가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뱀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잘 활용하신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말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말띠분들 오늘 산화 들어옵니다. 산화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내가 높은 벼슬에 올랐다 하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취직이라든지 어떤 그 국가 자격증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고요. 오늘 내가 어떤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더욱더 좋은 성과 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한 말띠분들 오미 육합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일진상의 운도 강력한 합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오늘 어느 때보다도 좋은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집에서 휴식을 하던 내가 밖에서 활동을 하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오늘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양띠 분들 오늘 월천기 들어옵니다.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귀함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쥐띠분들, 양띠분들 이렇게 귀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 어떤 문제가 발생했다 하던 치더라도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면 그 내가 그래도 조금은 풀어질 수 있고 또 해결할 방향을 잡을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일진의 운세도 미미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운세가 또 좋은 결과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매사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분들 오늘 일천문 들어옵니다. 자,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 원숭이띠 분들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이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고요. 전체적으로 가족적인 그림을 그려놨다는 것은 내가 안으로 내실을 기한다면 더욱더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매사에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아주 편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또한 일진을 살펴볼 때 일진이 미신, 신미 해당사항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원숭이띠 분들 일진에서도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타로 운세도 좋은 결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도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그래도 좋은 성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닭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닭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닭띠분들 오늘 복관 들어옵니다. 복관이라는 것은 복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길복구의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닭띠분들 오늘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좋고요. 부부연애의 정인도 좋을 수 있고 전체적인 운세가 편안하게 내 마음 같은 대로 잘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진으로 봤을 때 일진이 유미, 미유 해당사항이 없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일진 자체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오늘 또 다른 운세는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오늘 활동하시면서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죠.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오늘 일천액 들어옵니다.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무엇보다도 건강에 대해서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건강관리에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너무 멀리 가려고 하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외식 잠깐 하시고 오늘 휴식을 취하시는 그런 것도 좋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또한 일진 자체가 술미 파가 깨어지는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수 안전 같은 거 조심하시고 몸수 건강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고요. 매사 오늘은 조심조심 하시는 그런 하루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운이 들어왔을 때는 저도 기분이 나쁘기는 하겠지만 내가 정말 그런 일에 처했다면 한 번쯤 생각, 이 마스터를 욕해도 좋으니까 한 번쯤 생각해서 그 위기를 넘긴다면 좋은 일은 그냥 찾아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기 속의 기회라는 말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어느 때보다도 운이 나쁠 때 더욱더 조심하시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8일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돼지띠 분들 오늘 인문 들어옵니다. 자, 인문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다 길복궁에 가두고 내가 아랫사람을 거느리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힘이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아랫사람 거느리고 어떤 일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매사에 잘 될 수 있고 또한 강력한 에너지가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일진 자체가 해묘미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오늘 돼지띠 분들 강력한 합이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의 운도 강하고 매사 기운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기운은 운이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합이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설령 안 좋은 일을 겪었다 하더라도 나한테 유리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설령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내가 조금 더 어떤 뭐 죄값이 덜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도 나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진이 좋다는 것은 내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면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고 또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쉰다. 그래도 내일을 위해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더 아이디어를 어떤 그런 거라도 생각하시고 또 계획을 짜놓으신다면 더욱더 더 수월한 일들을 처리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다음에 돼지분들 오늘 매사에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4월 28일 오늘 택일의 운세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4월 28일이고요. 일요일입니다. 음력 3월 24일, 일진은 을미일입니다. 즉 양띠날이고요. 오늘은 나무 모양으로 봤을 때에 금의 기운이 강한 사중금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오늘 산신 조왕전에 어떤 그 제사 지내는 일들, 정성 들이는 일들은 좋고요. 전체적으로다가 소원이 있는 방향은 남서쪽 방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남서쪽 방향을 부득이하게 건드리셔야 할 때는 간단하게 비방이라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방 임금학자 쓰시는 거 아시죠? 자, 그 다음에 4월 28일 오늘의 행운의 색깔과 또 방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중금이라고 했죠. 금의 기운이 강한 날이다. 그렇기 때문에 토생금 일단 황색입니다. 그 다음에 수생금이 이게 흑색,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깔이고요. 또 행운의 방향은 중앙, 내가 있는 곳과 그 다음에 북쪽, 이 행운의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휴식을 취해서 좋고요. 내가 좋은 곳에서 기운을 팍팍팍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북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도 기운을 잘 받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앙의 자리가 들어왔을 때는 멀리 가는 것보다는 내가 집에서 하루 푹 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왜? 내가 있는 곳이 기운이 꽉 차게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더욱더 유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9년 4월 28일 일요일 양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일진의 운세, 택일의 운세, 행운의 색깔, 방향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매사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